왜냐면 자신의 스승을 가장 존경하니까. 이때 동안 많은 사람을 구했는데 스승의 손자는 자신이 구제를 못했으니까 그렇죠.
負けないで、オールマイト。お願い、助けて。そんな、嫌です、オールマイト。
あんたなら勝てるだろ。
姿は変わってもオールマイトはオールマイト。いつだって何とかしてきてくれたじゃんか。オールマイト、頑張れ。負けるな、オールマイト、頑張れ。
간발해!
勝てよ、オールマイト。
이 부분은 진짜 애니로 봐야 되는데, 진짜 애니로 보면 진짜 감동이 1000배예요. 이것보다.
もちろんさ。
장난 아니야. 진짜 눈물 나올 뻔했어 보다가.
多いよ。
아, 이거 애니로 봐야 돼 이거는 진짜.
ヒーローは守るもの が多いんだよ。
야, 욕하지 말고.
オール・フォー・ワ ン。
야, 진짜 애니로 보면 진짜 눈물 흘린다니까 여기서.
だから負けないんだよ。
애니 보여주면 갱 먹어서 안 돼요. <laughs> 갱 먹어 이거 안 돼.
笑顔はどうした？
限界だって感じたら思い出す。
思い出す。
何のために拳を握るのか。
아우, 야, 왜 점프를 옆으로 해? 야, 정면으로 했어.
オリジンってやつさ。そいつがお前を限界の少し先まで連れてってくれる。
みんなが笑って暮らせる世の中にした。そのためには象徴が必要。
자식아, 멍청한 자식아. 그걸 내가 모를까봐 이 자식이. 맞죠? 야, 무슨 똥게임의 상징이에요. 야, 이런 게임, 씨, 재밌는 게임 나 아니면 누가 소개시켜줘.
予想外だよ、まったく。
아우, 야, 씨, 한 박자 너무 빨리 썼다.
선양님 쿠키 한 개 쿠키. 쿠키. 아리가또. 똥겜의 수호자 안심해.
아, 냥님 한 개 감사합니다. 갓게임의 수호자 해주세요.
やるね。
怖い時こそ
見切れるかな。
그렇지, 내가 이겼어. 가위바위보 싸움 이겼어.
ここまでとは。
あとはな
見切れるかな。
あとはないか。
끝났죠? 끝났죠? 필살기 쓰면 끝이죠? 섬의 궤적 안 해요. 섬계는 제가 방송을 못해요. 왜냐면 one two도 안 해서. 하려면 one two부터 해야 돼 나는.
さらばだ。
어, 뭐야, 살았어?
やりすぎたかな。
어, 왜, 이 자식 맷집 왜 이렇게 세?
予想外だよ、まったく。
オリジンを思い出せ。超本気で。
憎い。
貴様の未来は私が 砕く。
왜냐면 콤보를 몇 대 치고 그랬어요. 치고 해서. 필살기만 하면 300 콤보인데 그 전에 몇 대 쳐가 3대를 쳐서.
Amazing!
先ほど手を合わせてようやく確信を得たよ、オールマイト。君の中にもうワン・フォー・オールはない。譲渡した後の残り火だ。もはや吹かずとも消えゆく弱々しい光。役目を全うするまで絶えぬよう必死で抗っているのか。
何人もの人がその力を紡いできたんだよ。一つの希望となりますようにと。次はお前の番だ。頑張ろうな、年乗り。
平和の象徴は俺はしない。
煩わしい。精神の話はよして現実の話をしよう。今までのような衝撃波では体力を削るだけで確実性がない。確実に殺すために今の僕が掛け合わせられる最高最適の個性たちで君を殴る。緑谷出久、譲渡先は彼だろう。
성훈이만 보면 짖는 개님 쿠키 한 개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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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資格もなし に来てしまって、まるで制御できてないじゃないか。
으르르렁 왈왈왈왈 으르렁 왈왈왈.
存分 に悔いて死ぬといい よ、オ ールマイト。
아이, 원빈만 보면 짖는 겠니 한 개 감사합니다.
先生としても 君の負けだ。
부끄러우니까 짖지 마세요. 다른 방에 짖어주세요. 알겠죠? 부끄러워 그런 거는.
そうだよ。先生として私が叱らなきゃいかんのだよ。私は彼を育てるまでまだ死ねんのだ。
浅い。
そりゃ腰が入ってなかったからな。さらばだ、オール・フォー・ワン。ユナイテッド・ステーツ・オブ
역시 미국이 짱이다.
さらばだ、ワン・フォー・オール。
이게 미국 주먹이다, 미국 주먹! 야, 보이스 설정도 있네요, 승리나. 오, 갓게임이네, 이거. 보이스 설정도 있고.
ティランは動かす。勝利、オールマイト、勝利の
맞아, 이거 진짜 애니로 보면 진짜 감동 개쩔어.
平和の象徴、ナンバー ワンヒー ローとして最後 の音だ。
내가 이거 아침에 이거 이 편을 딱 보고 진짜 이거 너무 후유증이 감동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방송도 못할 뻔했어요, 그날.
次は
너무 후유증이 심해가지고 이 감동이.
君だ。
뭐야, 엔딩 크레딧 봅시다. <laughs> 뜬금없이 나오네.
次は君だ。短く発信されたメッセージ。それは一見、まだ見ぬ犯罪者への警鐘。平和の象徴の折れない姿。僕には真逆のメッセージ。
私はもう出し切ってしまった。次は君だ。
受け継がれたのは個性だけじゃない。ナンバーワンヒーローとしての揺るぎなき信念。ワンズ・ジャスティス。
엄청 좀 짧네요. 야, 맞네. 빌런 측 스토리도 있네.
ヴィランサイドが解放されたか。さあ、選択の時だ。ヴィランサイド。
맞네. 빌런 쪽까지 해야지 스토리가 컴플리트네.
雄英 高校襲撃後。雄英高校襲撃後。
さあ、始めよう。
맞네, 맞네. 어쩐지 이상하더라, 맞죠? 와, 살려했는데 그 맘이 아니에요. 이 게임 괜찮아요. 이 게임은 스토리 보려고 사는 게 아니야. 멀티 하려고 사는 거예요, 멀티. 스토리 안 끝난대요?
オールマイト、社会のゴミめ。ぶっ壊してやろう。平和の象徴、その矜持をさ。
お前らは気づきもしない。偽善と虚栄で覆われた。いびつ な社 会。
멀티는 지금 엄청 많다고 하는데. 많겠죠, 뭐.
ヒーローと呼ばれる者ども。俺が気づかせてやる。探しましたよ。ヒーロー殺し、ステイン。落ち着いてください。我々は同類。悪名高いあなたにぜひとも会いたかった。
확실히 게임은 잘 만드네, 우리나라보다.
お時間少々よろしいでしょうか。
근데 갓게임. A님이 좋은 평가하셨네.
我々ヴィラン連合は雄英高校襲撃に失敗。
야, 스토리 모드 다 보고 해요.
再 び 動き出すべく準 備を進めていまし た。
잠깐만. 야, 지금부터 멀티하면 남은 시간 다 멀티만 해야 되잖아.
オールマイト。
스토리 다 보고 할 거야.
やはり平和の象徴の名は伊達ではないよ うです。
아니요, 재밌어서 게임.
それに、雄英高校の 生徒たち。
설레어서 그래. 지금 또 이거 빌런 스토리 어떻게 전개될지.
彼らもまた、決して侮れるものではなかった。先の雄英高校襲撃に集めた半端者のヴィランではかなわない。より精鋭な 戦力が必要です。
펜신 빼면 남는 게 없다고?
야, 팬을 위한 게임인데 당연히 팬심 없으면 이 게임 하면 안 되지.
先生の言 う通り、死 柄木弔の成長、そして戦力のため、各地でヒーローを襲うヴィラン、通称ヒーロー殺し。彼を死柄木弔のもとへ招いたのですが。
아, 풀베기님 좋은 하루죠. 아니요, 은호는 가뿐히 뛰어넘었어요. 평이.
なるほどな。お前たちが雄英襲撃班。その一団に俺も加われと。
ああ、頼むよ、悪党の大先輩。とりあえずはオールマイトをぶっ殺したい。
킁킁킁킁 갓게임 냄새 맡고 왔습니다.
気に入らないものは全部壊したいの。
아, 갓주단지님 잘 오셨어요.
興味を持った俺が浅はかだった。信念なき殺意に何の意義がある。お前は俺が最も嫌悪する人種だ。死ね。来てみろ、偽者ども。
야, 스테인 엄청 세겠지?
平和の象徴ね。
策なしか。甘くないな。無能さをかみしめろ。
야, 스테인 좋다, 야.
遅い。甘くないな。始末してやる。だからこうなる。それなら。じゃあな。甘くないな。遅い。じゃあな。遅い。浅いな。
아우, 야, 이걸 맞냐?
金か。
아, 야, 퍼펙트라 처음으로 얘기해보나 했는데.
論外だ。遅い。それなら始末してやる。供物となれ。
強すぎだろ。
こんなものか。
뭐야, 갑자기 왜 저래, 저. 갑자기 왜 저래, 너? 아, 야, 갑자기 왜 그래, 씨.
論外だ。口ほどにもない。金か。
더럽게 세네, 씨.
論外だ。想像しい。
아, 깼어. 뭐야! 뭐야!
信念か。貴様。
残念、ゲームオーバーだ。
아니, 잠깐만.
왜? 나루토랑 비교하면 뭐가 더 잘만, 그거는 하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죠. 직접 해보고 판단하는 건 어떨까요? 야, 안 봐준다 이제. 씨. 아우, 또. 야, 아까도 초반에 이랬어요. 얘는 아우, 야, 씨.
선양님 쿠키 한 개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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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시메님 정치적 화법 잘 들었습니다.
아, 냥냥개 감사합니다. 정치적 화법이라뇨. 근데 사람마다 취향이 달라서 같은 게임을 해도 평가가 달라요. 야, 스파이더맨 재밌다는 사람도 있고 재미없다는 사람도 있고, 언차티드도 호불호가 갈리잖아, 사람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라 말할 수 없어. 금방이야, 씨. 그냥 죽을 것이지, 씨. 어디서 시간 끌게. 에, 스파이더맨도 재미없다는 사람 있어. 야, triple S. 격게임 좋아하시면 이 게임 재밌게 하실 거예요. 됐죠? 공격이 아니요. 공격 자동 추적 능력이 살짝 있어요. 근데 짧아, 리치가. 평타를 만약에 친다 치면 거리가 짧게 가요. 그래서 최대한 붙었어야 돼.
オールマイトだな。あんなゴミが祭り上げられてるこの社会をむちゃくちゃにぶっ潰したいなとは思ってるよ。
それがお前か。今を壊す。この一点において俺たちは共通。
아, 무지는 짱귀여운님 말이 맞아요. 이 게임을 그러니까 애니 좋아하고 조종해보실 갓게임이야.
異質だが重い。
결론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보고 오세요. 팬이면 사야 돼. 야, 원래 캐릭터 게임은 원래 그래.
始末するのはそれを見届けてからでも
원래 여러분 캐릭터 게임은 원래 팬들이 하는 게임이에요. 입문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팬들이 하는 게임이야.
今のところはらしいが、黒霧が交渉成立とか戦力になるとか言ってるが、こんなイカれ野郎をパーティーメンバーにするなんて嫌だね、俺は。
아, USA02034님, 저 좋은 판단이에요.
なすべきことがどうとかでヒーロー殺しはホスに戻るらしい。
대전 게임으로서 나쁘지 않아.
気に入らない。
아무리 팬들 장사한다 해도 6만원 양심. 야, 요즘 게임 가격 봐.
気 に入らないものはぶっ壊していいんだったよな、先生。
6만원이면 정가지. 야, 덤핑 안 돼. 요즘 물량 조절을 귀신같이 한다니까. 덤핑 안 돼. 요즘은 진짜 귀신같이 물량 조절해. 귀신같이.
雄英高校
ホス市へと向かった俺たち。ああ、腹が立つ。気に入らない。気に入らないものはぶっ壊す。こうやってさ。
さあ、始めよう。
아, USA님이 좀 이런 게임 많이 해보셨네. 맞아요.
俺たちとヒーロー 殺しは ホスへと向かった。
야, 다른 캐릭터 게임 해봐.
さあ、なすべきこと見せてくれ。
고쿠텐 타이가 뭐예요?
この町を正す。英雄気取りの拝金主義者を粛清する。この世が自ら誤りに気づくまで、俺は現れ続ける。
야, 게임 잘알이지.
ヒーロー 殺 しは講 釈 垂れて、ホスの街に消えていった。
저분은 많은 게임 해봤으니까 저런 말이 나오는 거야.
黒霧が言うには、ヒーロー殺しが現れた街は犯罪率が低下しているらし い。
해외에서 반응 좋아요. 예상외로 이거 잘 만들었다고, 게임 자체를.
要はヒ ーローが間引かれた結果、危機感持って真面目に お仕事するってことか。
진짜 이거는 리얼 팩트인 게 해외에서 평 좋아요.
回りくどいやつだ。
캐릭터 게임이라서 좀 별로일 줄 알았는데 해보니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やっぱ合わ ないんだよ、根本的に。
괜찮다. 캐릭터 게임 치고 잘 만들었다.
ムカつくしな。
그런 평 진짜 많아요.
俺に歯 突き立てて、ただで済むかって話だ。
해외에 먼저 발매했어요.
分からせてやろう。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만들었다.
ぶっ壊したいならぶっ壊せばいいって。
야, 진짜야. 평 찾아봐.
黒霧、ノーム出せ。
진짜야.
大暴れ 競争。
아, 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이 US님이 다 아시네.
あんたのメンツと矜持、潰 してやるぜ、大 先輩。
그래. 직접 해봐야 돼. 남이 하는 거 보기보다 직접 해보세요. 궁금하면.
ホス、この町を正す。それにはまだ犠牲がいる。
さあ、始めよう。
그냥 이거 솔직히 빌런이라 했는데 결론은 그거 아니야. 아까 스토리 재탕이잖아. 따지고 보면. 씨. 그냥 스토리를 나눠놓은 거네. <laughs>
次なる粛清 対象を見つけ、俺はなすべきことをなそうとしていた。
아, 꿀짱님 좋은 하루죠.
その時、スーツを着た子供が俺の前に現れた。ただの無謀なヒーロー気取り、あるいは復讐の類 だろう。
야, 안 돼요. 지금 4시밖에 안 됐잖아 지금. 안 돼. 시간 더 채워야 돼. 안 돼.
その目はどうやら後者か。
聞け、犯罪者。僕は最高に立派なヒーローの弟だ。兄に代わりお前を止めに来た。僕の名を生涯忘れるな。インゲニウム、お前を 倒 すヒーローの名だ。
잠깐만. <laughs> 이거 아까 있던 거랑 스토리 똑같잖아. 장면이랑 대사랑.
そうか。死ね。
야, 무슨 그게 똥게임 인정이야. 갓게임인데.
私欲を満たすか。じゃあ死ね。
아, 왜 똑같지?
黙れ悪党。
兄弟揃って仕留める。止まれ。一戦。インゲニウム。兄弟か。奴は伝聞のため生かした。お前は弱いな。
짜샤!
じゃあな。
어디서 그게 건방지게.
一戦。止まれ。仕留める。止まれ。仕留める。どうして甘くないな。だからこうなる。
킥 해주고!
それなら。じゃあな。
근데 게임 자체는 잘 만들었어요.
じゃあな。甘くないな。
상당히 이 정도면 수작으로 만든 것 같아, 내가 봤을
じゃあな。
挽回。
止まれ。論外なんだよ。
때. 끝났죠? 퍼펙트죠?
忠告。
약해 빠진 자식! 퍼펙트 플러스 울트라!
信念なき殺意など。アメージング。
스팀은 내일이요, 내일. 내일 발매요, 스팀은.
お前もお前の兄も弱い。偽物だからだ。
黙れ悪党。兄さんは多くの人を助け導いてきた。僕に夢を抱かせてくれた立派なヒーローなんだ。お前が潰していい理由なんてないんだ。
저 스팀은 2시간인가? 이내 환불 가능하잖아요.
殺してや る。
플레이 타임 2시간 맞나?
自らを顧みず他を救い出せ。己のために力を 振る うな。
2시간으로 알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아니면 말고.
目先の憎しみにとらわれ、私欲を満たそうとするなど、ヒーローから最も遠い行いだ。
근데 한 번 하면 재밌어가지고 100% 환불 시간 놓쳐.
だ から死ぬんだ。
6시간에도 환불해줘요?
じゃあな、正しき社会への供物。
아 진짜?
助けに来たよ、飯田君。
아, 스토리가 이상한데.